오늘의 말씀은 잠언 삼 장 십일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 아들아, 여호와의 징계를 경히 여기지 말라. 그 꾸지람을 싫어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기를 마치 아비가 그 기뻐하는 아들을 징계함 같이 하시느니라. 지혜를 얻은 자와 명철을 얻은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지혜를 얻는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낫고 그 이익이 정금보다 나음이니라. 지혜는 진주보다 귀하니 네가 사모하는 모든 것으로도 이에 비교할 수 없도다. 그의 오른손에는 장수가 있고 그의 왼손에는 부귀가 있나니 그 길은 즐거운 길이요 그의 지름길은 다 평강이니라. 지혜는 그 얻은 자에게 생명나무라. 지혜를 가진 자는 복되도다. 여호와께서는 지혜로 땅에 터를 놓으셨으며 명철로 하늘을 견고히 세우셨고 그의 지식으로 깊은 바다를 갈라지게 하셨으며 공중에서 이슬이 내리게 하셨느니라. 내 아들아, 완전한 지혜와 근신을 지키고 이것들이 네 눈앞에서 떠나지 말게 하라. 그리하면 그것이 네 영혼의 생명이 되며 네 목의 장식이 되리니 네가 네 길을 평안히 행하겠고 네 발이 거치지 아니하겠으며 네가 누울 때에 두려워하지 아니하겠고 네가 누운즉 네 잠이 달리로다. 너는 갑작스러운 두려움도 악인에게 닥치는 멸망도 두려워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는 네가 의지할 이시니라. 네 발을 지켜 걸리지 않게 하시리라. 아멘. 어제 본문에서 아버지는 아들에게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지혜로운 인생, 복된 인생인가를 세 가지로 교훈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전적 순종과 전적 의탁, 그리고 전적 헌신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으로 지키고 마음판에 새기라는 것은 전적으로 순종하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전적으로 순종할 때 장수와 평강을 누리게 해주시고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게 해주신다고 교훈했습니다. 또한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탁해야 한다고 교훈했습니다. 우리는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의뢰하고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해야 합니다. 우리의 인생길을 하나님께 맡기면 하나님이 그 길을 지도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전적으로 헌신해야 합니다. 우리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신 것, 하나님의 것이기에 돈도 건강도 시간도 모두 하나님을 위해 사용해야 마땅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최선을 다해 드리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의 창고를 하나님께 내어 맡길 때 하나님이 그 창고를 가득히 채워주신다는 것을 어제 본문에서 교훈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아버지는 지혜의 가치와 유익을 강조함으로써 아들이 지혜를 삶의 원리로 삼아 살아가도록 격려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혜를 얻지 못한 자들에게 지혜의 유익을 설명함으로 그들도 지혜를 찾고 구할 수 있도록 자극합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지혜의 가치를 알려주고 하나님을 가까이하며 지혜를 얻었을 때 누리게 되는 유익을 오늘 본문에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먼저 아버지는 아들에게 여호와의 징계를 가볍게 여기지 말라고 교훈합니다. 여호와의 징계를 거부하거나 꾸지람을 싫어하면 안 되는 이유는 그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십일 절 십이 절입니다. 내 아들아, 여호와의 징계를 경히 여기지 말라. 그 꾸지람을 싫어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기를 마치 아비가 그 기뻐하는 아들을 징계함 같이 하시느니라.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지 않도록 때로는 우리를 징계하십니다. 만일 하나님의 징계가 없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친자녀가 아니라고 히브리서는 말씀합니다. 부모는 자녀를 사랑하기 때문에 징계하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징계하시는 이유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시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징계하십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형통의 복이 아니라 고통의 징계를 내리실 때 하나님을 원망하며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지 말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징계를 통해 회개하며 악에서 돌이킬 수 있고 연단을 받아 더 성숙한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당장에는 하나님의 징계가 슬퍼 보일 수 있지만 그 안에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이 담겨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어 십삼 절부터 십팔 절까지는 지혜가 주는 유익에 대해서 교훈하고 있습니다. 복되도다라는 단어가 처음인 십삼 절과 마지막인 십팔 절에 위치하는 형식으로 되어 있으므로 지혜의 궁극적인 유익이 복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지혜의 유익을 보다 더 자세히 설명하기 위해 십사 절, 십오 절에서는 지혜의 가치를 귀중한 보물들과 비교하고 십육 절에서 십팔 절에서는 지혜의 가치를 인간의 삶과 직접 연관시켜 장수와 부귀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에서 십오 절 보겠습니다. 지혜를 얻은 자와 명철을 얻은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지혜를 얻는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낫고 그 이익이 정금보다 나음이니라. 지혜는 진주보다 귀하니 네가 사모하는 모든 것으로도 이에 비교할 수 없도다. 지혜의 가치와 유익을 복이라는 관점으로 설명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복을 의미하는 히브리어 아슈레는 종교적인 의미의 복을 뜻하는 히브리어 바라크와 달리 인간적인 관점에서 행복하다라는 의미가 강한 단어입니다. 즉 지혜의 유익이 행복한 삶과 연결해 설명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서 은, 정금, 진주와 같은 고대의 귀중한 보물들과 지혜를 비교하면서 지혜의 가치가 다른 어떤 보물보다 뛰어남을 강조합니다. 특히 십오 절에서 네가 사모하는 모든 것이란 지혜의 가치를 극대화하기 위해 사용된 표현으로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물질적인 가치를 지칭합니다. 즉 지혜는 세상에 가장 귀한 것보다 더 가치 있는 것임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지혜는 인생에서 장수를 보장하고 부귀도 허락하며 즐거움과 평강의 길을 걸어가게 한다고 말합니다. 십육 절에서 십팔 절. 그의 오른손에는 장수가 있고 그의 왼손에는 부귀가 있나니 그 길은 즐거운 길이요 그의 지름길은 다 평강이니라. 지혜는 그 얻은 자에게 생명나무라. 지혜를 가진 자는 복되도다. 이제까지 지혜의 일반적인 가치와 유익을 소개했다면 여기서는 지혜가 인간의 삶에 어떤 유익을 줄 수 있는가라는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의인법을 사용해서 말하고 있는데요. 십육 절은 지혜가 여인으로 의인화되어 인생에 직접 영향을 주는 삶의 원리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지혜의 여인의 오른손에는 장수가 있고 왼손에는 부귀가 있다는 표현을 통해 지혜가 인간의 삶에 주는 외적인 유익을 설명합니다. 이에 반해 십칠 절은 잠언에서 인생을 상징하는 길의 비유를 통해 지혜가 주는 삶의 내적인 유익을 설명합니다. 길과 지름길은 모두 인간이 살아가야 하는 인생을 상징합니다. 그런데 그 길에 기쁨이 없거나 평안이 없다면 그 길은 고난의 길이 될 것이기에 지혜가 인생을 즐겁고 평안하게 살도록 하는 원리임을 강조합니다. 그런 다음 십팔 절은 앞에서 언급한 지혜의 외적, 내적 유익에 대해 결론적으로 말합니다. 지혜의 유익을 생명나무에 비유하는데 성경에서 이 생명나무라는 표현은 영원한 생명이나 치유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어 지혜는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실 때 사용하신 창조의 원리이자 도구였다고 설명합니다. 십구 절 이십 절. 여호와께서는 지혜로 땅에 터를 놓으셨으며 명철로 하늘을 견고히 세우셨고 그의 지식으로 깊은 바다를 갈라지게 하셨으며 공중에서 이슬이 내리게 하셨느니라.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지혜는 창조의 도구로 세상의 토대가 되었으며 창조의 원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창조 이후의 지혜는 피조 세계를 유지하고 움직이는 창조 질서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현명한 성도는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보며 그것을 유지하시는 하나님의 지혜도 함께 볼 줄 아는 사람입니다. 창조 질서에 담긴 하나님의 지혜를 보는 사람이 인생의 바른 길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어 아버지는 아들에게 지혜를 떠나게 하지 말라고 교훈하는데 지혜를 잠시라도 멀리하거나 소홀히 하지 말라는 표현입니다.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
내 아들아, 완전한 지혜와 근신을 지키고 이것들이 네 눈앞에서 떠나지 말게 하라. 그리하면 그것이 네 영혼의 생명이 되며 네 목의 장식이 되리니 네가 네 길을 평안히 행하겠고 네 발이 거치지 아니하겠으며 네가 누울 때에 두려워하지 아니하겠고 네가 누운즉 네 잠이 달리로다. 지금까지 지혜의 일반적인 가치와 유익을 다양하게 설명하던 아버지는 다시 한번 아들을 부르며 지혜를 삶의 원리로 내면화하고 살아갈 것을 권고합니다. 네 눈앞에서 떠나지 말게 하라는 명령은 지혜를 잠시라도 멀리하거나 소홀히 하지 말라는 비유적인 표현입니다. 그리고 지혜에 주목하는 자의 유익으로 영혼의 생명과 목의 장식을 제시하는데, 영혼의 생명은 십팔 절에서 언급된 생명나무와 그리고 목의 장식은 십육 절에서 언급된 장수와 부귀와 연관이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지혜가 있으면 어떤 길도 평안히 걸어갈 수 있으며 발이 덫에 걸려 넘어지는 일도 없습니다. 그리고 잠자리 들 때 두려워하지 않고 단잠을 잘 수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를 안전하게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실 것을 알고 하나님만 의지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떤 일을 만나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너는 갑작스러운 두려움도 악인에게 닥치는 멸망도 두려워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는 네가 의지할 이시니라. 네 발을 지켜 걸리지 않게 하시리라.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려고 하는 하늘 아버지이심을 보게 됩니다. 징계를 해서라도 지혜에서 멀어지지 않게 하시고 지혜를 통해서 우리에게 장수와 부귀와 즐거움과 평강의 복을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또한 하나님은 지혜를 통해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켜주십니다. 그렇기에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가 주시는 지혜를 얻으려고 사모해야 하는 것입니다. 지혜와 진리의 말씀을 통해서 지혜의 얻기를 사모하고 하나님께 간구함으로 지혜 주시기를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함으로 오늘 이 하루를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